프로야구 케이티 위즈 강백호가 칠억이라는 파격적인 연봉의 계약을 마쳤습니다. 지난해 이억 구천만 원에서 약 백사십일 퍼센트 올린 케이티 구단 역사상 최고 인상률을 기록했고 이천이십오 시즌이 끝나면 에프에이 데뷔하는 모습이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대부분의 야구 팬들은 케이티에서 강백호를 잡지 못할 것이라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강백호는 최근 전 야구선수 이대호의 유튜브 채널에 출연하면서 어머니가 광주분이어서 기아를 매우 좋아하셨다. 나도 기아를 좋아했었다는 말을 하며 야구 팬들의 마음을 설레게 했습니다. 하지만 한편에서는 자신의 몸값을 올리기 위한 일명 영업용 멘트가 아니었나 하는 말도 나오고 있지만 아무리 영업용 멘트라 할지라도 강백호는 초대박 에프에이가 예정되어 있는데요. 야구 관련 커뮤니티 등에서는 기아 타이거즈에서 가장 큰 관심을 보일 것이라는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지만 기아뿐만 아니라 키움을 제외한 모든 팀에서 강백호를 원하고 있는 것만은 확실해 보입니다. 현재까지 강백호에 대한 이야기가 가장 많이 나오는 팀이 기아지만 삼성, 나이지에서도 박병호와 강민호의 뒤를 이을 사 번 타자가 간절하고 이천이십오 시즌이 이승엽 감독의 감독직 마지막 회인 두산 베어스에서 새 감독의 취임 선물로 적합하다는 평가인데요. 특히 두산은 이천이십오 시즌이 끝나면 고액 에프에이 선수들이 많이 빠지는 시기이며 몇 년 뒤를 생각해도 대형 에프에이 주요 선수들이 없다는 점에서 최적화라는 의견이 많은 것도 사실입니다. 다만 외부 영입에 인색하다는 점이 강백호 영입을 망설이게 하는 듯합니다. 또한 에프에이 시장에서 빠질 수 없는 한화이글스 역시 강백호 영입에 참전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하지만 강백호와 동시에 에프에이 시장에 나올 것으로 보이는 외야수 최원준을 잡는 게 한화에서는 가장 큰 숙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최근 몇 년간 중견수 구멍이 생긴 한화이기에 최원준을 향한 러브콜은 이미 시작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며 에프에이 시장에서 오버페이를 해서라도 필요한 선수는 영입한다는 기조를 갖고 있는 한화이기에 최원준 영입전에서 확실한 카드를 내밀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에 더해 한화의 홈런 타자 노시환을 받쳐줄 거포가 필요한 것도 사실입니다. 현재 한화 선수단에는 노시환을 제외한 일 급 거포는 보이지 않는 것이 현실이기에 한화에서도 강백호 영입전에 뛰어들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노시환 역시 스물여섯 시즌을 마치면 에프에이 자격을 얻기 때문에 혹시 모를 전력 노출에 대비해야 한다는 평가도 존재하며 이천이십삼 시즌 타율 이 할 구 푼 팔 리, 삼십일 홈런, 백일 타점, 영 점 구이구 오피에스로 커리어 하이를 찍은 노시환이기에 십 킬로그램 감량하며 지난해 부진을 뒤엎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에프에이 시장에서의 가치는 상당히 높을 것이며 이미 야구 팬들 사이에서는 롯데 자이언츠가 노시환에게 군침을 흘리고 있을 것이라는 말도 많습니다. 그렇기에 한화에서도 강백호의 눈독을 들일 것으로 예상되지만 가장 큰 걸림돌은 샐러리 캡입니다. 잔머리만 잘 굴린다면 한화 역시 강백호 영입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강백호를 영입하려는 팀은 많지만 강백호가 원하는 포지션 고정이 가능할지는 미지수입니다. 강백호 역시 이강철 케이티 감독을 향해 저는 일루도 좋고 외야도 좋은데 한 포지션만 고정해주시면 어느 포지션이든 열심히 뛰겠다. 저도 팔 년 차니까 하나만 해보고 싶다며 포지션 고정에 대한 간절함을 드러낸 바 있습니다. 물론 스프링 캠프 명단에서도 확인됐듯이 포수 포지션에 이름을 올렸지만 에프에이 시장에서는 큰 매력이 없을 것으로 보이며 만약 강백호가 이적을 선택한다면 포수 포지션으로 영입하려는 팀은 없을 것입니다. 강백호는 서울고 시절 투수 겸 포수 사 번 타자 역할을 하며 고교야구를 평정했고 프로에 데뷔하면서 외야로 포지션을 바꿨고 이후에는 좌익수로, 우익수로, 루로 포지션을 변경하며 애매한 수비 포지션을 갖고 있었는데요. 이강철 감독의 권유로 포수 마스크를 쓴 강백호는 지난해 포수 마스크를 쓰고 타석에 들어설 때 확실한 타격감을 보였고 스프링 캠프에서도 확실한 포수 포지션으로 변경을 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강백호 영입에 있어 가장 큰 걱정거리는 멘탈 문제로 이천이십이 시즌과 이천이십삼 시즌 부상과 부진으로 힘든 모습에 더해 태극 마크를 달고 국가대표로 그라운드에 나섰을 때 스타병이라는 말까지 들으며 황당주까지 선수가 뜻하지 않게 비판을 받았지만 계속된 비판과 부상의 부진까지 겪으며 털렸던 멘탈이 제 자리를 잡기까지 상당한 시간이 필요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이 가장 걱정되는 부분인데요. 그렇다 하더라도 이천이십육 에프에이 시장에서 최대어로 꼽히고 있는 만큼 에프에이 로이드를 발현할 수 있을지 지켜볼 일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한화이글스가 많은 선수를 잃을 위기에 처해 있다는 점은 여러가지 요인에 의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우선, 한화는 지금 에프에이 시장에서 매우 중요한 시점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팀의 핵심 선수들이 에프에이 자격을 얻으면서 팀의 전력 보강 및 유지에 큰 부담을 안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노시환, 최현준 등 주요 선수들의 에프에이 자격 획득과 함께 강백호와 같은 초대형 에프에이가 등장할 가능성도 있기에 이러한 점에서 한화의 전력은 상당히 흔들릴 수 있습니다. 일. 선수 이탈과 그 영향. 한화이글스는 최근 몇 년간 중요한 선수들의 이탈을 겪고 있으며 특히 중견수 구멍과 외야 수비 문제가 더욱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최원준을 향한 관심은 이미 커졌고 이는 한화로서는 중요한 전력 공백을 의미합니다. 또한 노시환이 이천이십육 년에 에프에이 자격을 얻기 전에 전력 노출에 대비해야 한다는 평가가 있습니다. 이 선수들이 이적할 경우 한화의 공격력과 수비력이 모두 약화될 수 있습니다. 이. 강백호 영입에 대한 가능성. 강백호의 영입 여부는 한화에게 상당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현재 한화는 공격적인 전력 보강이 필요한 상황이며 강백호와 같은 대형 에프에이 선수를 영입한다면 팀의 타선에 큰 힘을 실어줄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노시환과 같은 주요 타자가 에프에이 자격을 얻기 전 강백호의 영입은 공격적인 면에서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강백호 영입을 위해 한화는 에프에이 시장에 뛰어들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화는 오버페이를 통해 필요한 선수를 영입하는 기조를 고수하고 있으며 특히 강백호처럼 팀의 실질적인 전력 보강을 할 수 있는 선수를 영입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강백호의 포지션 고정 문제와 멘탈 관리 등의 우려가 있지만 한화가 이 문제를 극복하고 그를 영입하려 할 가능성은 큽니다. 만약 강백호가 외야수로서의 역할을 잘 수행할 수 있다면 팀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삼. 샐러리 캡 문제와 영입 전략. 강백호와 같은 대형 에프에이 선수를 영입하는데 가장 큰 걸림돌은 샐러리 캡 문제입니다. 그러나 한화는 샐러리 캡을 넘지 않으면서도 선수를 영입할 수 있는 전략을 잘 운영할 가능성이 큽니다. 만약 잔머리를 잘 굴려 적절히 자금을 배분한다면 강백호를 영입할 수 있는 기회는 여전히 존재합니다. 그만큼 강백호의 포지션 고정과 멘탈 문제는 한화가 해결해야 할 중요한 과제가 될 것입니다. 결론, 한화이글스가 강백호 영입을 위해 에프에이 시장에 뛰어들 가능성은 매우 높습니다. 특히 팀이 많은 선수를 잃을 위기에 처해 있고 강백호와 같은 대형 에프에이 선수를 영입함으로써 팀 전력 보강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샐러리 캡 문제와 강백호의 포지션 고정 및 멘탈 관리 등의 변수가 있기 때문에 한화가 이를 잘 해결한다면 강백호를 영입할 수 있는 충분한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